묵상기도 드림으로 주일 새벽 기도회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십구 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사백십구 장입니다. 주 날개니 내가 평안히 쉬네 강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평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니 평안 얻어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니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이루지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 얻어 그 사랑 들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신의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 얻어 그 사랑 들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신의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이 시간 우리 한마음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도 함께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선하신 길로 이끌어 주시고 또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를 드리고 오늘 주일을 우리가 맞이하게 됐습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성일로 온전하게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해달라고, 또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거룩한 산제사가 되어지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상달되어지고 하나님 아버지 크신 은혜와 복과 능력 역사가 우리에게 충만하게 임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주님의 몸된 교회가 교회에서 사명과 역할을 잘 감당해 드리고 굳건하게 쓸 수 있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밝히 드러내 보일 수 있는 하나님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성도님들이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아버지 품 안에 안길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시간 우리 한마음에서 간절하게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이 많고 은혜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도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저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인도하심 가운데 이 험악한 민속의 삶을 잘 헤쳐나올 수 있도록 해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도 그런 은혜와 사랑을 충만하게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거룩한 주일, 아버지 성일을 저희들이 맞이하게 됐습니다. 주일을 온전하게 하나님 아버지 앞에 지킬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를 주시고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함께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 주일을 통해서 전심으로 하나님 아버지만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섬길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강하신 권능의 손에 이끌림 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 가운데 저희가 드린 예배가 거룩한 산제사가 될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이 되고 저에게 귀한 기쁨이 되어질 수 있는 귀한 아버지 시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함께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강하신 권능의 손으로 덧입혀 주시고 역사하시고 함께해 주시고 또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몸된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의 믿음 가운데 굳건하게 세워지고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신 증거 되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힘들고 어려운 이 상황을 가운데서도 교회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강하신 권능의 손길이 충만하게 주님의 몸된 교회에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해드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을 드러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모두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도 굳건한 믿음, 굳건한 주셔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강하신 권능의 손으로 하나님 덧입혀 주시고 역사하시고 함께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역사 붙잡 역사해 주시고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살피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유다서 유다서 일 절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유다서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유다서 일 절 이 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부르심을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긍휼과 평강과 사랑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아멘. 네, 오늘서, 오늘서부터 우리 유다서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게 됐는데요. 어, 유다서는 어, 유다라고 하는 그러한 분이 어, 서신서를 어, 함께 신앙생활하는 그러한 분들에게 어, 보내게끔 어, 되어진, 어, 어, 되어진 그러한, 아, 어, 그러한, 그러한 서신서가 바로 유다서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 이 유다라고 하는 분이 어떤 그러한 분이 되어지는가? 아, 유다를 우리가 생각하게 되면 예수님을 팔아버린 그러한 가룟 유다를 우리가, 아, 생-, 아, 우리가 떠오르게 되는데, 여기서 나오는 그러한 유다라고 하는 분은 가룟 유다를, 어, 나타내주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유다는 누구를 나타내주고 있는가 하면은 바로 예수님의, 어, 동생, 친동생을 지금 나타내주는 그러한, 어, 어, 그러한 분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에게 있어서도, 어, 여러 형제들이, 어, 있었고요. 그러한 여러 형제들 가운데 유다라고 하는 그러한, 어, 분이, 어, 계셨습니다. 바로 그 유다라고 하는 분이, 어, 이렇게 지금 오늘 서신서를, 어, 보내게 됐는데, 아, 이 유다라고 하는 분은, 어, 처음서부터 예수님을 어, 진정으로 어, 하나님의 아들이고 구세주가 되신다는 그러한 사실을 어, 믿고 또 예수님을 어, 따랐던 그러한 어, 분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복음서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 유다라고 하는 분이 자기의 친형인 그러한 예수님을 육신적으로만 보게 되다 보니까 예수님, 예수님을 진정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구세주가 되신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되고, 자기 형인 그런 예수님이 온 인류를 구원받도록 하기 위해서 많은 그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병을 고치게 되고 또 여러 가지 기적 같은 그런 일들을 하게 되어질 때 도리어 어떻게 자기 형, 예, 저기 형, 육신적인 형인 예수님을 생각했는가 하면 어, 좀 어떻게 좀 잘못, 어, 믿, 어, 그런, 어, 잘못, 어, 좀 이상이 있는 사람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어진 거죠. 그러니까 다른 말로 말하면 아마 미친 그러한 사람 어, 취급을 어, 유다라고 하는 사람이 어, 맨 처음에는 그러한, 어, 그러한 어, 생각을 자기 형인 그러한 예수님에게 가지게 되고, 또 그러다 보니까 아, 어, 어, 그, 그 유다라고 하는 그 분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좋지 않게 여기는 그런 부분들이 있게 되어졌죠. 그러한 유다라고 하는 이 분이 처음에는 자기 형, 자기 친형인 그러한 예수님에 대해서 어, 어, 좋, 어, 아, 어, 그렇게 믿지 않고 좋지 않게 여기게 됐지만, 그러나 이제 예수님이, 어, 예수, 예수님께서 어, 이제, 어, 십자가에 못 박아, 어, 죽게 되고 또 부활하시게 되어지고, 또 예수님의 그런 여러 가지 말씀과 또 예수님이 일으키는 그러한 기적을, 어, 통해 가지고 나중에는 예수님이, 어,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구세주라고 하는 사-, 사실을 믿게 되어지고, 그래서, 어, 그 예수님을 자기가 진정으로 이제 섬기게 되고 또 따르게 되어지는 그러한, 어, 그러한, 어, 그러한, 어, 믿음을 가지게, 어, 되어지고, 그리고, 어, 평생을 이제 예수님을 증거하고 또 예수님을, 어, 어, 드러내는 그러한, 그러한 사명을 감당했던 그러한 분이 바로 유다라고 하는 그러한 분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유다라고 하는 분이 어, 나중에 어느 정도까지 지금 어, 예수님을 진정으로 섬기고 예수님 위해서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졌는가 하는 것은 오늘 보면 일 절에 보시게 되면 유다라고 하는 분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가 하면 자기 자신을 지금 소개를 하고 있죠. 그런데 자기 자신을 어떻게 지금 소개를 하고 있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곱의 형제인 유다는 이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기 자신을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그렇게 지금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주인으로 어, 받들어 모시고 주인이신 그 예수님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비롯한 모든 것들을 다 예수, 그, 어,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뜻에 따라서 어, 바치고 사용하게끔 되어지는 그러한 어, 사람, 그러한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데요. 바로 유다라고 하는 이 사람이 자기 자신을 어, 자기의, 어, 자기의 그, 어, 육신적인 형인, 어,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어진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게 되어졌는데, 그렇, 그렇게 고백할 정도로 이 유다라고 하는 이분이 나중에는 예수님을 진정으로 하나님의 아들이고 구세주가 되신 분이라고 하는 그러한, 아, 그러한 믿음을 아, 구-, 어, 굳건하게 가지게 되어지고 또 예수 그리스도만을 위해서 살아갔던 그런 훌륭한 그러한 사람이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게끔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유다라고 하는, 아, 이 분의 이러한, 아, 그러한, 아, 모습을 우리가 통해 가지고, 아, 지금 우리들도, 어, 어, 지금 유다라고 하는 분이, 어, 가졌던 이러한 그러한, 어, 그러한, 어, 살아있는 그러한 믿음을, 어, 가질 수 있는 그러한, 어, 부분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아, 이제 믿게 되어지고 또 우리가 섬기게끔 되어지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고 섬기는 것이 그저 형식적으로, 어, 겉, 어, 형식적으로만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 그리스도, 어, 어, 구세주가 되신다는 그러한 사실을 우리가 분명하게 우리가 믿게 되어지고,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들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을 올려드리고, 실제적으로도 이제는 우리들의 주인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되신다는 걸 알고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모든 것들을 우리가 기꺼이 바치고 헌신하고 충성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드릴 수 있는 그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하는 것들을 우리가 유다라고 하는 이 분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가 있게끔 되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 이 유다라고 하는 이 분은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자신을 지금 소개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야고보의 형제, 야고보도 지금 이 야고보도 지금 예수님의 그러한 육신적인 그러한 형제가 되어지는 거죠. 물론 예수님과 야고보와 유다는 우리 육신적으로 형제이지만 그러나 차이점이 있죠. 어떤 그런 차이점이 있는가 하면 우리 예수님은 어머니, 어, 자신, 육신의 어머니신 마리아, 마리아로부터 태어나긴 태어났지만 그러나 성령을 통해서 태어나신 분이 되는 거고, 아, 야고보나 유다라고 하는 아, 이 분은 아, 어, 마리아로부터 예수님처럼 같이 태어났지만 어, 예수님처럼 성령으로 태어난 것이 아니라 이제 육신의 아버지인 그러한 요셉, 요셉과의 그 사이에서 태어나게끔 되어지는 그런 부분에서 결정적인 그런 차이가 있게끔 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같은 그러한 유다나 야고보와 같은 그런 형제 지간이지만 우리 예수님은 바로 동정녀, 동, 저기, 동정녀 마리아로부터 성령을 통해서 태어났기 때문에 구세주가 될 수 있는, 구세주가 되어지는 그런 분이 되어지는 거고, 야고보와 유다라고 하는 이 분들은 예수님과 같은 어머니 마리아로부터 태어났지만 예수님처럼 그렇게 태어나지를 못했기 때문에 어, 어, 유다, 유다와 야고보라고 하는 이 사람은 우리와 같은 그러한 보통 죄악 가운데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그러한 육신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알 수가 있게끔 어, 되어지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어, 어쨌든 간에 이 야고보와 또 어, 이 유다라고 하는 이 분은 그래도 어, 자신, 어, 그 자신 어, 육신적으로는 어, 자기의 친형인 그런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어, 실제적으로 어, 만나게 어, 실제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고 구세주가 되신다는 그러한 사실을 어, 어, 진정으로 믿을 수 있게끔 되어졌고, 그 믿음을 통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돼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갔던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끔 되어진 것이죠. 그렇게 되어지는 것이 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가 되어진 거고, 또 하나님 아버지께서 어, 그들을 사랑해 주셔가지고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런 믿음을 주셔서 그들이 이제 그렇게 어, 되어질 수가 있게 어, 되어졌는데, 바로 어쨌든 간에 어, 이 유다나 이 야고보라고 하는 이 분들은 그래도 어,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어, 믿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어질 수 있게 되어져서 그 영혼이 멸망당하지 않고 구원함을 받게끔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끔 되어집니다. 자, 이렇게 유다라고 하는 분이 이렇게 예수님의 친형제이지만 예, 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구세주가 되심을 어, 분명하게 믿게 되어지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어졌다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게 되고, 그 유다라고 하는 분이 이제는 누구에게 지금 편지를 지금 보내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가 하면, 부르심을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를 하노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부르심을 받은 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부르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또 구원함을 받은 그러한 자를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유다라고 하는 분이 지금 이러한 분들에게 지금 편지를 지금 보내고 있는데, 바로, 어, 바로 이러한 이, 어, 이, 이런 분들이 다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부르심을 받게 되어졌고, 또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부르심을 받게 되어졌다고 하는 것을 이 유다라고 하는 분이 어떻게 지금 말해주고 있는가 하면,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을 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그러한 자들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사랑을 얻은 그런 분들이 되어지는 거고, 그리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그러한 자들이 되어진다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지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로 지금 유다라고 하는 분이 바로 이런 분들에게 편지를 보내고 있는데, 바로 유다라고 하는 분이 편지를 보낸 이런 분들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바로 이분들처럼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되어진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게 되고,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부르심을 우리가 이렇게 받게끔 되어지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우리가 얻게끔 되어져서 부르심을 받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구원을 받은 자가 되어졌고, 또 우리 그러한 자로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하나님께 우리를 지켜주시게끔 되어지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게끔 되어진다 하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끔 되어집니다. 그 때문에 우리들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 정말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우리가 사랑을 얼마나 우리가 많이 받았는가, 많이 우리가 얻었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늘 우리 마음속에 새길 수 있어야 되겠고, 또한 하나님으로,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굳건한 그런 우리가 믿음을 우리 가지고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온전하게 섬겨드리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위해서 살아드릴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 우리가 살아드릴 수 있도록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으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가 보호해 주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그, 그 은혜, 은혜를 우리가 늘 힘입고 우리는 그, 우리는 담대하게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의 그러한 우리 예수님만을, 하나님 아버지만을 우리가 기쁘시게 드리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위해서 살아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그러한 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얻게 되어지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지켜주시는 그러한 은혜를 받은 그러한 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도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희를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해주셨습니다. 구원함을 받은 자가 되도록 해주셨습니다. 그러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아버지 부어주시게 되어지고 또 우리를 늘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는 하나님의 그 손길을 더욱더 강하게 힘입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하는 그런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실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은 주일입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주일을 맞이할 수 있도록 해주시사오니 오늘 이 주일을 저희들이 거룩한 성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전하게 올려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섬겨드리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전심으로 경배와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제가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상달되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질 수 있는 그러한 살아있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가 굳건하게 세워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떤 힘들 어려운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을 밝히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에게 굳건한 믿음, 살아있는 믿음 주셔서 담대하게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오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품 안에 안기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강하신 권능의 손에 붙들림 받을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주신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